네, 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실전고수클럽 금적금왕 인사드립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신 분 아침 인사 일 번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해외 선물의 저항선은 위쪽에 있습니다. 자, 이해되시면 이 번 한번 쳐봅시다. 다른 데서 매도 치면 안 되고 여기서 제가 찾는다는데 빠질 겁니다. 빠졌는데 어, 그 다음 파동으로 보면 어, 어, 그 다음에 여기 뭉침의 자리. 어, 그래서 만약에 해선이 예, 지금 바닥에서 만약에 예, 끌어올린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왔다가 예, 이렇게 꺾여야 됩니다. 자, 이해되면 오 번 한번 칩시다. 그래서 아직 해선은 제가 어제 이제 일봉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서 어, 어제 뭐 매도하신 분은 없겠네요. 예, 매도하신 분은 없겠네요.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제 제가 어, 장중에 또 설명드렸던 내용 하나 가지고, 어제 제가 이 오 분이 넘기면 파동이 올라갈 수 있다 그랬다 하신 분, 예, 오 번 한번 쳐봅시다. 기억나죠? 음, 그 양이 여기 구름대를 통과하면 얘가 위로, 어, 빵 하고 지켜올린다. 이제 이만큼의 파동이 더 갈 수 있다 그랬는데, 기억나면 일 번, 오 분에 있는 이 파동만큼 다시 올릴 수 있다. 기억나시죠? 어, 여러분들 이거는 다들 기억나실 거고요. 제가 이거를, 어, 설명을 제가 이렇게 해볼 건데, 어, 어떠한, 예, 파동이, 예, 밑에서 이 수평대를 봉으로 넘길 때는, 예, 여기가 이제 지지지청이 아닙니다. 자, 이해되면 일 번 칩시다. 여기가 이렇게 지지가 일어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어제, 어, 제가 외인이 어제 한 삼천사백 개, 삼천사백억 정도 매도를 치다가 천오백억이 마이너스가 넘어가면 조심해야 된다. 그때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말씀인데, 기억나면 일 번 한번 칩시다. 기억나신 분? 기억나죠? 예. 그래서 어제 제가 외인이, 예, 천, 예, 어제 마이너스 때 있는데 얘가 천오백억을 딱 넘기는 순간에, 예, 나올 수 있다. 어제 얘가 열두 시 이십삼 분 정도에 나왔습니다. 자, 보이면 일 번. 어제 제가 천오백억을 넘기면 정말 조심해야 돼요. 반등이 위로 나갈 수 있어요. 그런데 아, 천오백 한 열두 시 이십삼 분 정도에 나오는 차트죠. 그러면서 어제 플러스, 어, 천백이십사까지 끌어올리고 이제 종가에 빠진 거거든요. 어, 열두 시 십삼 분에 올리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매매를 치다가 익절을 하고 나왔었는데, 음, 어제 여기서 이제 얘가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자, 이해되면 일 번 칩시다. 어제 외인이 여기서 막 올리기 시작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이 밑에는 매수가 되지 매도가 되진 않습니다. 어, 이거를 이제 해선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차트 중에 하나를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려 합니다. 자, 원래는 얘가 위로 딱 올라차는 흐름이 딱 보이는데, 자, 이거 코딱지가 보이시면 이리 한번 칩시다. 예, 사삼팔구라는 지점이 코딱지가 하나 보이죠. 그러면 얘가 위로 일단 올렸어요. 자, 위로 올렸다 일 번 칩시다. 봉이 위로 올렸죠. 코딱지가 봉이 넘어가면 여기는 지질까요, 정일까요? 자, 사삼, 사삼팔구 점 여기는 지지일까요, 정일까요? 어, 지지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얘부터까지 다 지지구덕입니다. 어, 이렇게 지지구덕이 되는 거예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면 이 밑단에 있는 사삼팔구하고 여기는 지지가 되지 저항이 되지 않아요. 자, 여기가 이제 지지인 내용을 알겠다 이건 칩시다. 이건 이제 지지인 건 알겠죠. 그러면 이번엔 차트가 이제 지지를 받고 올라갑니다. 위로 쭉 올렸어요. 그러면 현재도 여기는 지지입니까, 저항입니까? 현재도 뭐예요? 아니요, 여기서 이제 지지인 건 여러분 다들 알잖아요. 어, 올라갔어. 여기도 지지예요. 자, 차트가 위로 쭉 올렸다가, 자, 또 한번 물어봅시다. 이번에는 여기를 또 올렸습니다. 여기를 위로 또 올렸습니다. 그럼 여기는 지지일까요, 저항일까요? 또 물어봐야겠다. 여기는 지지일까요, 저항일까요? 또 지지. <laughs> 예, 요 시간이 한번 읽어보세요. 열 시 십오 분이죠. 열 시 십오 분 지지받는 자리입니다. 자, 이해되면 일 번. 그러면 이렇게 지지를 받을 때는 이 사이에다가 딱 이 사, 여기, 이, 여기, 이 사이만 딱 여기만 지지를 받으면 돼요. 그러면 얘가 깨는 조건은 딱 하나입니다. 이렇게 봉이 밑으로 밀려야 됩니다. 자, 이해되면 일 번. 얘가 밀리면 저항을 받는 거고, 밀리지 않을 때는 손절이 겁내 짧다는 이야기잖아요. 여기는 이제 지지란 이야기예요. 자, 이해되면 일 번. 현재 얘가 지지예요. 예, 저항이 아니고 얘가 지지입니다. 얘가 지지란 이야기예요. 그러면 얘가 봉으로 밀지 않으면 얘가 다시 올라가도 돼요. 자, 요 말 이해되면 칠 번이요. 가만히 보면 차트가 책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 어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다시 얘가 지지예요. 만약에 올라가다가 이 구름대를 이제 빵 뚫었어요. 이럴 때는 봉을 위로 어, 뚫어냈어요. 저항이 있어요, 없어요? 얘 이제 이번에 연호까지 뚫어냈어요. 근데 예, 양에 있는 꽃까지 또 올렸어. 그럼 여기는 지지까요, 저항일까요? 또 지지가 될까요, 저항이 될까요? 올려버렸어. 또 지지. 그래서 얘가 양의 꼴을 딱 올리는 지점만 봐보세요. 위에서는 여기가 지지가 될 거고, 양의 꼬가 또 올리는 자리는 봉이 일단 끌어올렸잖아요. 이렇게 끌어올리면 양의 꼬닥 부근은 지지라고 해요, 저항이라고요? 여기는 뭐라고요? 어, 차트가 저항을 넘기는 자리, 또 지지를 받고 얘가 상승을 쭉 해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구름대를 깨진 않았죠.
그래서 현재 에, 야간장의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 어제 주간에 여기서 지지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지 구덕이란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다시 지지입니다. 어제 그러니까 저항이 안 보입니다. 자, 안 보인다 일 번 칩시다. 그리고 어, 일봉을 보면 어, 이제 큰 틀로 보면 일봉의 저항은 저 위에 있습니다. 저 이해되면 오 번. 저는 어, 계속 지금 그 이야기를 해요. 어, 회선이 아래쪽에서 반등을 하기 시작하면 저항이 큰 저항은 위에 있다. 자, 이해되면 일 번 한번 칩시다. 여기는 이제 저항이 되겠죠. 여기를 이제 지지로 보면 안 되고 이제 여기를 저항으로 봐야 됩니다. 자, 이해되죠? 그래서 이 여기 선에 부딪히려고 하면 여기는 이제 저항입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래서 회선 이야기를 어제 이어서 한 번 더 해주고요. 아, 그러면 매매를 한번 봐볼까? 아침에 하나, 연놈 둘, 셋, 연놈 넷, 연놈 다섯, 연놈이 여섯, 연놈 일곱, 여덟, 연놈이 아홉, 연놈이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여기 두 개짜리거든요. 와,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여덟 번인가요? 와, 많이 때렸네. 다시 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섯 번 쳤네. 저 열여섯 번 쳤다 오 번 한번 칩시다. 지금 우리가 매매를 열여섯 번 한 거네, 그죠? 와, 많이 했네. 한 열두 번이나 나올 줄 알았더니 열여섯 번 나왔네. 맞습니까? 열여섯 번 친 거죠? 하나는 아직 여러분 매수하려면 있어요. 아직 멀었어요. 다시 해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번이네. 미안합니다. 열일곱 번이다. 지금 오늘 제가 매매 치는 것은 현재 일곱 번입니다. 일곱 번. 근데 오늘은 연놈이 반을 빼고 여기서 빼도 일 패입니다. 에이, 쪽팔리네. 연놈은 일무. 아유, 쪽팔리네. 근데 수익은 수익인데 우리가 이제 파동으로 봐서는 십오 선. 그죠? 근데 수익으로는 얘들이 이제 복감에서 빵빵 올려서 다 수익으로 나는데 차트로는 얘가 패입니다. 맞다면 일 번, 틀리다 이 번 한번 칩시다. 내가 봐서는 오늘 열일곱 번, 일 패, 일 무, 십오 선.
근데 파동으로는 수익이에요. 다 수익인데 그래도 차트로는 패입니다. 알았죠? 예, 일 패, 일 무. 아, 쪽팔리네. 십오 선. 아무튼 함께 가는 우리 가족이니까 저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곡 해운대 연가 들으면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